안녕하세요. 봉화산 회계사입니다. 25년 개정세법인데요. 이게 25년 7월에 나온 거고 새 정부 들어와서 나온 개정세법 중에 실제 그 연말정산 그리고 양도소득, 개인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소득세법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국내 주식 투자자를 위한 개정사항인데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주가 5천 시대를 하기 위해서 최근에 상법 개정도 했지만 세법 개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배당 기업에 대해서 2천만 원까지는 분리과세인데 그 분리과세를 더 확대하겠다 이겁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국회에서도 그 배당소득세율을 분리과세율을 뭐 35% 할지 뭐 25% 할지 아직 결정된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증권거래세 환원은 코스피 기준에서 0.05% 인상하는 건데 이 부분은 실제 주식시장에 큰 타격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대주주 기준 완화, 윤석열 정부에서 50억까지 늘었던 걸 현재 다시 10억으로 제자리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주가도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이 10억이 대주주라는 판단은 너무 작다는 의미가 있어서 현재 그 반대 한다는 국회 질의나 이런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10억이 30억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50억이 될지 10억이 될지 다시 이건 추가적으로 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배당 기업의 분리과세는 2천만 원까지 15.4%를 이제는 더 높은 세율로 분리과세 하겠다는데 아직도 이것도 픽스된 건 아닙니다. 근데 고소득자에겐 유리할 것 같아요. 아까 양도세 부분을 기존에 이제 지분율은 그대로요. 코스피 1%, 코스닥 2%, 1, 2, 4죠. 근데 50억 이상을 10억 이상으로 하겠다. 근데 근로소득자가 유리지갑이기 때문에 이제 교육비 세액공제를 조금 확대를 한다는 건데 각 예체능 학원비 같은 경우는 안 됐어요. 그다음 2학년 이하의 초등학생 예체능 학원비를 교육비 세액공제를 하겠다. 그리고 대학생 중에서 알바를 뛰거나 또 무슨 어떤 능력이 돼서 소득이 있을 경우에도 대학생은 소득에 관계없이 교육비 세액공제를 15% 해주겠다. 이 저학년에 대해서 예체능 학원비에 대해서 초중고는 300만 원까지 되잖아요. 교육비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만 9세 미만 2학년 이하까지는 해주겠다. 대학생 교육비는 이 소득에 관계없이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 뭐 알바를 뛰더라도 하고 대학생 900만 원까지 15% 가능합니다. 고향사랑 기부, 최근에 지역 소멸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지방 경제 활성화나 지방 재원 확보를 위해서 10만 원은 100%, 10만 원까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만 원 초과는 15% 했는데 구간은 10만 원, 20만 원까지는 40%까지 추가 가운데를 넣었습니다. 다자녀 가구 이런 세제 혜택인데 이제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자녀 한 명 경우는 50만 원, 두 명은 100만 원까지 확대돼서 300에서 기존에 300만 원은 350만 원, 400만 원까지 확대하는 거고, 고소득자인 7천만 원 초과는 25만 원, 최대 50만 원까지. 근데 5세 세액공제 경우에 가능한 게 국민주택 규모 미만의 경우에 가능했어요. 그러나 3인 이상 다자녀 경우에는 그 100m 제곱 이하도 가능하다. 왜냐하면 3명 이상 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일단 요약을 하면은 주식 투자자에게 고배당 기업을 이제 불과세를 하겠는데 이 세율 부분은 현재 국회에서 논의 중입니다. 증권거래소 환원은 크게 다툼이 없는 것 같고, 대주주 기준 10억도 다툼이 있어서 1번하고 3번은 추가적으로 확인이 돼야 되고, 이 근로소득자 뭐 예체능 학원비 세공제나 소득 관계없이 대학생 교육비 공제, 고향사랑 기부금 세공제는 다툼이 없기 때문에 국회를 통과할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 소득공 확대나 5세 세액공제 등 이 3명 이상의 경우에 이 부분은 좀 면적이 커야 자녀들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야당에서 반대하지 않기 때문에 확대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25년 12월에 국회가 통과되면 되는데 이쪽 주식 투자자 부분만 다툼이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통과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개인소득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